안녕하세요. 재인쌤입니다. 우리 생리 중에는 정말 더 움직이기도 싫고 몸도 붓고 그리고 다이어트도 잘 안 되고 그러시죠? 우리 그럴 때일수록 몸을 조금 더 움직여 보려고 하고 또 스트레칭을 통해서 붓기도 빼주면 훨씬 가벼운 몸을 가질 수가 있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 스트레칭 한번 같이 해보실게요. 부담되지 않게 천천히 진행할 거니까 내 몸에 맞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앉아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한쪽 다리를 뻗어주실게요. 뻗어주신 쪽 엉덩이 바닥으로 한 번 더 강하게 눌러주시고 뻗은 쪽 허벅지 안쪽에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 아닌 분들은 손바닥을 대주시고 몸을 옆쪽으로 늘려주십니다. 허벅지 안쪽 그리고 옆구리가 시원하게 늘어납니다. 5, 4, 3, 2, 1. 그대로 돌아와 주시고요. 반대쪽도 가실게요. 뻗은 쪽 허벅지 안쪽에 팔꿈치 또는 손을 지탱해 주신 상태에서 반대쪽 손 옆으로 늘려주십니다. 5, 4, 3, 2, 1. 그대로 힘 풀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두 발바닥을 모아주실게요. 발바닥 모아주신 상태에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시고 상체 앞으로 쭉 숙여 보실게요. 5, 4, 3, 2, 1. 그대로 상체 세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두 다리를 이렇게 겹쳐 보실게요. 방금까지는 허벅지 안쪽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이었으면 이번에는 골반 쪽, 골반 뒤쪽 늘려보실게요. 그 상태로 두 무릎을 눌러주시면서 상체 숙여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상체 세워주시고 반대쪽도 풀어주실게요. 그대로 잡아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상체 앞으로 숙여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허벅지 안쪽, 골반 쪽 스트레칭을 해주셨는데요. 이렇게 가볍게 움직여 주시기만 해도 벌써 골반이 시원해지는 게 느껴지시죠? 다음 시간에는 골반을 조금 더 풀 수 있는 마사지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재인쌤이었습니다.